거! 차! 차! 거! 차! 자, 오늘 할 게임 one hand clapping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네, 시작합니다. 음역 설정 먼저 하고 가죠. 오, 오케이. 이렇게 갑니다. 네, 갑니다. <laughs> 이 정도 눈높이로. 네. 너무 너무 높으면은 낮, 낮출 거예요? <laughs> 미친 텐션으로 하셈. 미친 텐션이요? 호! 오케이. 자, 이 음식 <laughs> 이, 이 텐션으로 갑니다. 호! 이렇게 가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면요, 이렇게 홀 올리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별거 없죠? 간단하죠? 캐릭터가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말하면은 얘도 같이 말을 해. 완벽하죠? 좋아요.
따봉!
쉽네요. 이거 이게 체크포인트일 거예요. 예, 됐다. 가자. 원래 이거 이렇게 힘든 게임인가요? 쉽네요. 고추 참치 고추 참치. 이거 못 가잖아. 되냐? 어, 되네? 이게 바로 고추 참치 힘인가? 어, 나이스. 좋아요. 쉽네요. 아, 너무 쉬운데? 이건 뭐야? 아, 이제 맞춰서 가는 거구나. 이거는요, 이렇게 악센트를 호!
Nope.
<laughs> 호! 하면 됩니다. 별거 없죠, 여러분? 왜 이렇게 덥지? <laughs> 잠깐만. 너무 높아. 잠깐만요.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쉬운데? 안 되네요. <laughs> 아, 가고 싶다. 안 되겠다. 이거 줄이고 올게요. 와 정도로 하죠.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어, 낮추면, 아, 낮추면 안 된다고요? 아! <laughs> 이거를, 아니, 진행을 할 수가 없잖아요? 됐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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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 체크포인트 따윈 하지 않는다. 다음 스테이지. 가! 차! 차! 가! 차!
아니, 고추 참치 하려고 그랬는데 고추밖에 안 됐네. 이거 방송에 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아이고, 안 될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하죠, 여러분? 아, 내 목소리 때문에 내가 죽을 것 같아. 이거 원래 이렇게 하드한 게임인가요, 여러분? <laughs> 나 죽게요. 이거 안 될 것 같아. 아, 정도면 되겠지. 따, 이 정도, 이 정도 좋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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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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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미? 아, 뭐 앞에서 목을 너무 낭비해가지고 목이 자꾸 갈라지는걸. 세 개도 힘든데 네 개나 나오네. 가자! 할 수 있는데 안 한 겁니다. 할 수 있는데 안 한 거예요, 여러분. 와! <coughs> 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와! 와! 아, <laughs> 그만 나와. 와! 후, 원래 이게 이렇게 힘든, 이거 힐링 게임 아닌가 원래? 이거 원래 힐링 게임 아니에요? 살려, 려, 살려, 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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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살려줘요. 고추! 아, 아, 고추로 맞추면 안 되는데? 어? 방송에 나갈 수 있겠지? <laughs> 이어폰 부셔버리고 싶다. <laughs> 아이고, 힘들었다. 아이고. 어, 뭐야 이거. 냉장고를 열어봐라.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와와와 하늘하늘. 매콤한 맛 좋아 밥도둑이야. 한 그릇만 더 줘요. 고추 참치, 고추 참치. 오예. <laughs> 와. 아, 근데 나처럼 깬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수많은 사람이 했지만 나처럼 깬 사람은 없을걸? One hand clapping이었습니다. 여러분, 원래 이거 이런 게임 아닙니다. 절대 이, 이딴 식으로 깨지 마세요. 절대 이런 게임 아니에요. 이거 힐링 게임이에요. 본인의 목소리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짓 하지 마세요.